안녕하십니까. 민주당이 법조인이 아니어도 그 대법관을 할 수 있도록 이런 데 그 법안을 발의를 실제 그 이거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아니 아니고 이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실제 그 민주당 법안으로 그 발의돼서 통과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뭐냐면 이제 그 지금은 변호사 자격증 가지고 뭐 이십 년 이상 법조 있어야 대법관이 됐는데, 예를 들어 이제 그 법조인 자격이 없더라도 대법관으로 그 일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러면서 그 대법관을 지금 이제 그 대법원장 포함해 열네 명을 서른 명 정도로 이렇게 늘리자. 이런 이제 그 법안을 공식적으로 민주당 당론으로 채택을 해가지고 이제 그 추진한다. 야, 아주 저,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민주당이요, 아주 이제 그 잘하고 있습니다. 원래 선거도 이게 그 축구처럼 이게 전쟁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우리가 잘해서 한 골 넣어도 한 골이고, 그 다음에 그 상대가 뭐 이게 그 헛발질해가 자살골, 자책골을 넣어도 이게 그 한 골입니다. 똑같은 한 골입니다. 우리가 잘해서 막 이게 이길 수는 없죠. 옛날에 이재명이가 그랬잖아. 야, 우리 가만히 있는데 저쪽에 싸워가지고 스스로 이게 자멸하더라. 근데 지금 이게 민주당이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게 법조인이니까 법조계 여론, 법조계 여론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엘리트 중에 법조계, 그 다음에 의료계, 또는 이게 그 우리 기업인들, 상공인들, 이게 여론이 중요한 겁니다. 나름대로 이게 그 사회 주류 지도층입니다. 지금 이제 그 법조계 지지를 이재명이가 받아도 시원찮은데 계속 자살골만 이게 넣고 있으니 우리로서는 이게 얼마나 지금 뭐 아주 이게 뭐 잘하고 있다고 박수 치줘야죠. 정청래나 박범계, 김용민 계속 이게 그 자살골을 넣고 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법조계 숫자 많습니다. 변호사들도 이게 그 한 몇만 명 되지만 우리 그 판사, 검사, 검찰만 이게 그 검사가 이천삼백에 수사관까지 만 명이고요. 판사가 한 삼천 몇백 명에 법원 직원 하면 이게 한 이만 명 될 겁니다. 변호사도 이게 그 한 몇만, 삼, 사만은 훨씬 넘죠. 변호사도 요즘 이게 삼천 명 나오니까 제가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다 또 엘리트잖아요. 근데 변호사 자격도 없이 아무나 이게 대법관 들어온다. 과연 이게 그 법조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뭐 이거는 이게 이런 것 때문에 이재명의 지지율이 뚝뚝뚝 급전직하 수직 낙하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게 지금 제 주위에도요. 그날 윤석열 계엄 싫어가지고 진짜 이게 그 이재명 가야 되나 이런 사람들도요. 이런 짓을 하면 이게 그 법조인들이 이재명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런다고 이게 이준석이 찍을 수도 없죠. 그러면 이게 결국 김문수로 오는 거예요. 막아내야 되니까. 이게 말이 되는 법안입니까? 대법관이 이렇게 해놨대. 박범계가 정청래하고 뭐라냐. 대법관 자격 중에요. 현행법은요. 이래 현행법은 이제 그 판사, 검사, 변호사, 그 다음에 변호사 출신 공공기관 내 법률 담당자, 그 다음에 법학계열 교수, 이래가게 이십 년 이상 일한 사람, 이래 돼 있거든요. 제 같은 사람은 돼요. 저는 이게 변호사도 오래 있고 교수도 했고 제가 대법관 자격은 돼요. 물론 이게 그 뭐 실력은 안 되지만 법률상 자격은 됩니다. 저는. 근데요, 요걸, 요 법안 때 개정안에는 뭐라고 였느냐? 개정안에 뭘 였느냐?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학식과 덕망이 있고 각계 전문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하며 법률에 관한 소양이 있는 사람, 이렇게 추가하는 거예요. 학식과 덕망이 있고 그 다음에 각계 전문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하며 법률에 관한 소양이 있는 사람. 법률에 관한 소양? 이게 뭐야 이거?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사람이 대표적으로 할 수 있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제가 이제 언뜻 생각나는 사람은 김어준이가 대법관 할 것 같아요. 김어준이가. 김어준이가 이게 법률 조금 알잖아. 왜? 매일 고소당하니까. 지금 재판받으러 다니잖아. 털보, 너 이게 재판받으러 다니지? 이동대 기자 명예훼손으로. 야, 재판 한 세 번 받으면 이게 법률 조금 알잖아. 네 지은 죄는 네가 알듯이. 털보도요. 학식과 덕망? 이거야 이게 뭐 코에 걸면 코 그리고 귀에 걸면 귀 걸이지. 털보가 학식이 어디 있고 덕망이 어디 있냐요. 근데 저거 있다고 우기면 되는 거야. 학식하고 이게 덕망이라는 거는 우기면 되는 거야. 실제는 없지. 근데 전문 분야의 경험이 풍부하고, 너 조작이나 전문 분야의 경험 이것도 뭐 지 맘대로 주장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법률에 관한 소양이라는 게 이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제가 언뜻 생각나는 게 털보가 대법관 밀 것 같아. 법률을 방송하다 보면 이게 뭐 조금은 떠드니까. 그 다음에 가장 유력한 사람은 이게 유시민 같아요. 유시민 있잖아, 유시민. 유시민은 이게 법률가는 아니잖아. 근데 뭐 책도 쓰고 나름대로 이게 법률 방송도 유튜브 하면서 뭐가 또 저쩌고 이자도 이게 고소고발 많이 당해가 이자도 벌금 내보고 다 이게 겪어봤잖아. 뭐 서당계 삼 년에 당구 삼 년 폐풍을, 서당계 삼 년에 풍을 얻는다. 서당 할 때 당, 개구자, 당구 삼 년, 서당계 삼 년에 폐, 풍을, 풍을 얻는다. 그러면 이게 이놈들이 뭐 어디 자기들이 고소도 해보고 당해보고 막 별의별 짓 해보니까 좀 이게 풍을 보니까 야 나도 대법관 할게.
야, 이런 자들이 대법관에가 뭐 판결 갑자기 너 산재 판결 하나 써놔면 판결문 하나 쓰겠습니까? 이 자들이 민법을 알면 뭘 안다고, 야, 채권자 취소권이 뭔지 채권자 대위권이 뭔지 너 민법 아무것도 모르는데 네 대법관 하면 그럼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가 어떻게 되겠느냐고요. 헌재 재판관 할 수 있어. 저는 그래 봐요. 헌재 재판관은 개나 소나 다 합니다. 솔직히 뭐 그, 야, 국민 주권을 반하는 이건 나도 알아. 김어준이나 털보나 유시민도 야, 이거 국민 주권에 반하네. 이거는 이게 계엄 요건에 반하네. 요 정도는 정치적인 거는 할 수 있다고 봐. 그러게 대법관이 얼마나 이게 고도로 전문적인 법리가 얼마나 많은데, 야, 조국이도 정당방위, 오상방위도 모르는데, 조국이가 형법 서울대 법대 교수도 모르는데 조국이도 대법관 하면 이게 개판될 텐데, 지금도 조국 자격은 되지요. 근데 유시민이나 털보가 이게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되느냐고. 제하고 똑같은 생각을 한동훈이도 오늘 글 올리더라고. 한동훈이도 잘한 거는 소개해줘야지. 한동훈이도 이게 글 올리가 털보가, 털보가 이게 대법관 하면 되느냐 이런 글 올리더라고. 그건 잘한 거야. 한동훈도 잘한 건 잘한 거예요. 저는 이제 그 털보보다 우리 유시민이가 더 예를 들면 유시민이가 워낙 잘난 체 하니까 내가 대법관 갈게 이럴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조국 같은 놈이 대법관, 조국 원래도 지금도 대 자격이 서울법대 교수니까. 근데 진짜 무식하거든요. 법조 경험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 법조 경력이 안 되잖아요. 지금 조국이가. 그러니까 제 말은 지금요, 과연 이게 이런 나라가 있나? 이런 나라가 없어요. 제가 이제 그 비교법적으로 봐도요. 영국에도 이제 최소 십오 년 이상 변호사 경력, 독일은 이게 법관자격이 있는 자로 한정, 미국은 대법관 자격이 법에는 없지만 변호사 아닌 자가 된 경우는 없다. 미국의 배심제라는 거는 일 심에서 배심하는 거지, 대법관이 자격 없는 놈이 대법관이 뭘 알아야, 알아야 이게 뭘 할 거 아니야. 뭐 알아야 이게 면장을 하든 뭐, 뭘 하든, 그 면장이라는 건 이게 면사무소 면장이 아닙니다. 뭘 알아야 면장한다는 건 이게 담장할 때 그 장자예요. 그 담장을 바라보면 이게 무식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알아야 면장, 담장을 이렇게 면하고 있는 걸 피한다는 이런 뜻입니다. 우리 동, 동, 동사무소의 동장, 면사무소 면장이 아니고 담을 이게 담장자예요. 그 면장이라는 게. 하여튼 뭘 알아야 면장을 하든지 대법관을 할 거 아니야. 알아야. 진짜 이게 그 말도 안 되는 비교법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고요. 근데 이걸 그대로 추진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게 그 서른 명 늘린다는 거 아니야. 저 차베스 그랬죠. 베네수엘라 차베스가 그때 그 열 몇 명 늘렸죠. 그때 차베스가 아마 열, 두 명인가 아마 늘려가지고 한 건도 반정부 판결이 안 놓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봐도 이게 백 명은요. 제가 판사들한테 물어봤더니 서초동에 대법관의 방이 부족하대. 백 명, 백 명은 대법관이 근무할 방이 부족하대. 근데 서른 명까지는 모르지. 근데 서른 명을 늘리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정치꾼들 또 늘리나면요. 뭘 알아야 판결을 하지. 판결문을 써봤느냐고. 저, 저 같은 사람도 판결문 쓰려면 잘 못 써요. 우리 변호사는 그냥 막 주장하면 돼. 근데 판사들은 판결문은 명확하게 결론을 내릴 때 판결문 쓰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 변호사들이 그냥 서면 쓰는 거하고 틀려요. 틀리다고. 말도 안 되는 게 그 짓거리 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이번에 그 정청래나 박범계, 김용민 민주당에서 대법관을 실질적으로 그 삼십 명 늘리고 단계적으로 그러면서 그 자격을 변호사 자격을 없애버리는 이런 이제 이 법이 당론으로 아마 추진할 것 같은데 통과 여부는 이게 변론하더라도 이게 엄청난 마이너스가 온다. 우리 법조인들이 볼 때는 전부 이게 터무니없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볼 테니까 법조인들이 판검사, 변호사 몇 명이냐. 가족들까지 몇십만 될 겁니다. 엄청나게 이러니까 계속 이재명 표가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요. 우리 국민들도요. 우리 국민들도 유시민이나 김어준 털보 이런 놈들한테 그 재판 받고 싶지 않잖아요. 조국이한테 재판 받고 싶지 않잖아요. 따라서 우리 국민들도 이걸 위험성을 깨닫고 민주당의 이게 바로 방탄, 사법부를 완전히 말살 파괴하는 삼권 분립을 완전히 형해화시켜버리는 말살하는 이런 게 그 반민주적이고 반법치적인 독재다. 이걸 우리 국민들도 분명히 깨달아서 민주당이 이재명이가 이런 짓을 하면 이걸 이렇게 단호하게 우리가 심판해야 되고 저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그 대선에서도 저는 상당히 우리한테 도움이 되고 오히려 이게 민주당에는 엄청나게 그 자살골, 자책골로 끝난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감사합니다.